안녕하십니까. 진주교육지원청 교육장 박영주입니다. 존경하는 진주교육가족 그리고 시민 여러분, 지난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사회문화적으로 많은 변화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교육도 예외일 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육지원청은 교직원, 학부모, 지역사회 등과 협력하여 학생들의 건강과 학습권 보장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과 지원을 하였습니다. 또한 깨끗하고 청렴한 교육 풍토 조성에 노력한 결과 경상남도 교육청 부패방지 시책평가 교육 분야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교육지원청의 노력뿐 아니라 진주교육가족과 지역민의 신뢰가 바탕되었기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올해도 교육 전반 활동을 다시 점검하여 불평등과 불공정 행위를 제거하고 청렴하고 투명한 교육 생태계를 조성하여 미래교육 대전환의 밑거름이 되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친애하는 교직원 여러분, 적극적이고 솔선수범하는 모습으로 미래 세대의 주인공인 우리 학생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교육계의 부당한 관행과 불공정을 개선합시다. 그리하여 건강하고 청렴한 조직 문화를 바탕으로 함께 생각하고 함께 준비하는 경남 미래교육의 견인차가 되도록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우리 교육지원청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의견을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견은 공정하고 청렴한 진주교육을 꽃피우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항상 진주교육에 관심과 동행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육지원청 역시 아이들이 행복한 미래를 위해 청렴하고 깨끗한 교육 생태계 조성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더 청렴한 교육, 모두 다 행복한 미래 교육, 진주교육지원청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